청년이 잘 살아야 지역이 살아난다. 우리 지역에서 새로운 꿈을 펼쳐나가는 청년 창업가들을 응원합니다. 우리 지역에 창업했어요. 재즈 공연이 펼쳐지고 있는 포항의 한 잔디밭. 봄날의 페스티벌이라도 열린 것 같은데요. 음악 페스티벌은 아니지만 그에 못지않은 축제가 열렸으니 우리 지역 포항에 창업한 청년들이 이곳에 다 모였다고요?
청년이 살아야 지역이 산다. 우지창. 제가 오늘은요, 우리 청년 사업가들이 많이 모여 있다는 곳에 왔습니다. 제가 한 분씩 만나다가 이렇게 많은 분들을 만나니까 굉장히 설레이는데요. 정말 많습니다. 자, 이분들을 만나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지역의 미래, 우리 지역의 희망. 포항의 청년 사장님들이 플리마켓을 위해 모두 모였습니다. 열정 가득한 눈빛들 보이시나요? 청년 창업가들의 아이디어와 꿈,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그동안 많은 사업가들, 창업가들을 소개받고 너무 감사해서 궁금했거든요.
네. 네네. 아, 너무 이렇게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우, 네. 그런데다가 오늘은 또 이 청년 사업가들을 한 자리에 이렇게 다 모아두셨다고.
아, 네네네.
네, 어떤 그 행사인지 좀 예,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포항 안에 많은 우수한 청년 창업자분들이 계신데 홍보 마케팅의 기회도 가지시고 또 판매도 하실 수 있도록 함께 모이는 청년 창업자들의 축제 같은 자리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가 <laughs> 정말 단디 똑바로 한번 쭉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꼼꼼하게 봐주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포항의 청년 창업가들을 응원하기 위해 열리는 플리마켓. 이번이 벌써 세 번째 행사인데요. 어떤 창업 아이템들이 있는지 단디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죠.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이게 소품들이 좀 범상치 않은데 좀 약간 좀 독특한 아이템인 것 같아요.
아, 예, 여기는 레이저 각인 공방이고요. 고객님이 사진이나 문구 아니면 직접 그린 그림을 보내주시면 하나뿐인 소품들이 이제 각인되어 제작이 됩니다.
아, 레이저로 비비비비 싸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예, 맞아요. <laughs>
와, 정말 신기하다. 아, 이쪽에.
라인을 따라서 그려주신 뒤에 안쪽에다가 검정색으로 그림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예.
나만의 스푼을 만드는 시간. 원하는 글이나 그림을 그려주면 되는데요.
그리신 거를 제가 휴대폰으로 사진을 찍을 거예요.
예.
그 찍은 사진이 기계랑 연동이 돼서 바로 각인이 진행되는 겁니다.
와, 신기하다. 예.
내가 그린 그림이 순식간에 각인되는 신기한 순간입니다.
완성되었습니다.
오, 짜잔! 오, 그대로 똑같이 나왔어요. 근데 이런 풀풀마켓이 우리 창업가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레이저 각인 공방은 워낙 생소하다 보니까 손님들이 이제 접하기도 어려운데 이런 식으로 이제 체험에 나와서 직접 만나보실 수 있으면 관심을 많이 가지고 이제 홍보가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 그런데 말이죠. 아직까지도 이 레이저 각인에 대해서 각인이 되지 않으신 분들이 좀 많으실 수 있거든요. 확실하게 각인시킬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레이저 각인 소품으로 소중한 추억을 남겨주세요.
청년 창업가들의 꿈이 담긴 다양한 상품들이 부스마다 가득한데요. 이번엔 반짝반짝 예쁜 비즈 주얼리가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너무 주얼리들이 반짝반짝반짝반짝 너무 어머 어머 내 스타일이다. 어머 어머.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여기는 어떤 아이템으로 나오신 거예요?
저희가 손으로 만든 예쁜 비즈 주얼리에 퍼스널 컬러를 접목시켜서 그 원하시는 색상과 디자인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퍼스널 컬러, 나에게 맞는 컬러를 진단까지 해주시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와.
지금 보시면 이쪽이 조금 뜨는 느낌이 있어요. 근데 이쪽은 보면 조금 자연스럽게 스며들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 혈색도 지금 손톱에 보시면 너무 좋아요.
아.
그래서 쿨 톤 쪽으로 보시면 돼요. 차가운 컬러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
퍼스널 컬러를 알았으니 더 잘 어울리는 주얼리를 고를 수 있겠죠. 그냥 봐도 예쁜 비즈지만 내게 맞는 컬러까지 생각해서 고르니 예쁨도 두 배.
이쁘죠? 저 쿨한 여자예요. 퍼스널 컬러를 이렇게 도입시킨 거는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거든요.
네, 맞아요. 나를 표현시킬 수 있는 방법이 참 많이 있는데요. 그중에서도 바로 짧게 갈 수 있는 게 이런 주얼리 품들이에요.
거기에 자기의 컬러를 입히는 거.
네, 맞아요. 자기의 컬러를 입히는 거죠. 위로 올라와요. 여기도.
우리 청년 사장님의 퍼스널 컬러는 성공 금톤 아닐까요? 앞으로도 쭉 파이팅! 계속되는 마켓 탐방 역시 먹거리가 빠지면 섭섭하죠. 맛있어 보이는 음식들 가운데 뭔가 특별해 보이는 베이커리 발견.
여러분, 이 빵은 그냥 일반 빵이 아닙니다. 비건 빵입니다. 포항에도요, 우리 청년 사업가가 이런 비건 빵을 만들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저희 제품은 계란, 우유, 버터가 안 들어간 비건 제품입니다.
와, 그러면 그 빵 종류도 여러 가지가 있나요?
네. 휘낭시에 쿠키, 크루키, 키쉬, 소금빵, 스콘 등 다양하게 있고요. 모두 다 뭐 비건이신 분들이나 아니면 아토피, 알러지가 있는 분들 모두 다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야,
건강에도 좋고 속도 편하다는 비건빵. 그런데 맛도 좋아야겠죠?
과자 같은 빵이에요. 더 맛있어요. 굉장히 독특하게 생겨가지고 먹고 싶어지는데?
요거는 프랑스 가정식 요리인 키쉬라는 건데요. 그 포항의 특산물 중에 하나인 포항초를 넣어가지고 만든 키쉬입니다.
포항의 특산물로 만든 프랑스 가정식이라. 요건 또 어떤 맛일까요?
깜짝이야. 일반 빵집이 아닌 비건 빵집이잖아요. 그래서 좀 운영하면서 힘든 점도 좀 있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비건이라는 게 많이 생소하고 그리고 한정적인 재료로 만들다 보니까 연구하고 개척해야 될 게 많아서 좀 힘든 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익숙한 맛으로 구현해내기 위해서 많이 연구하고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지역에 이 특산물을 또 이렇게 활용하는 모습이 너무나 보기 좋았거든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는 더 많이 한번 시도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월마다 특산물 이용해가지고 신메뉴를 내고 있습니다.
아, 기대가 됩니다.
다양한 아이디어, 다양한 제품을 만날 수 있었던 청년 창업가들의 플리마켓. 포항 청년 사장님들의 정성과 노력이 더 많은 시민들에게 전해지는 기회가 됐겠죠? 다음 플리마켓도 기대해 주세요.
야, 우지창 이래로 말이죠. 제가 지역의 청년 창업가들을 이렇게 한자리에서 한꺼번에 만나보는 거는 처음인데 오늘 느꼈습니다. 모여 있으니까 그 파워가 더 느껴지고 이분들의 미래가 환합니다. 저 앞으로 더욱더 우리 지역의 창업가들을 위해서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역의 청년 창업가들 파이팅!
청년 창업가들이 지역에 튼튼하게 뿌리내리는 그날까지 함께 응원해 주실 거죠? 청년이 잘 살아야 지역이 산다. 앞으로도 파이팅!